안녕하세요. 광일고 학생 여러분. 우리 오늘은 공유결합에 관해서 배워보는 시간이에요. 공유결합은 화학결합 중에 하나죠. 화학결합에는 어떤 결합이 있었어요? 금속결합, 공유결합, 이온결합이 있었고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배운 게 이온결합이었어요. 이온결합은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의 결합이었고 양이온은 어떤 녀석들이 양이온이 되냐면 1족, 2족과 같은 전자를 잘 잃어버리는 금속 원소들. 금속 원소들이 전자를 잘 잃어버려서 octet을 만족시켜서 그 금속 원소들이 잃어버린 전자를 비금속 원소들이 싹 다 받아가지고 음이온이 되면 그 음이온과 그 양이온 사이에 결합하는 게 바로 이온결합이었어요. 공유결합은 전자를 잘 잃어버리지 않는 녀석들 사이의 결합이에요. 기본적으로 전자를 누가 주면 뺏어와서 음이온이 되면 좋겠는데 전자를 아무도 주는 아이가 없어. 그냥 둘 다 갖고 싶어만 해. 비금속은 전자를 땡겨와서 18족 octet을 만족시키고 싶어하는 애들이죠. 그래서 비금속 원소들끼리는 누구도 전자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비금속과 비금속 사이에서는 공유결합이라는 걸 해요. 아무도 주지 않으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지? 살 길은 자기네들끼리 같이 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수소는 1족이지만 대표적인 비금속 원소거든요. 얘는 원자가 전자가 하나예요. 원자가 전자가 하나야. 근데 얘는 헬륨의 전자 배치를 갖기를 원해요. 물론 얘가 양이온이 되기도 잘하죠. 전자 요거 하나 버려버리고 에라 모르겠다. 난 전자 필요 없다. 이러고 버려버리고 H 플러스 양이온이 되기도 하지만 그런 상황이 여의치 않은 경우에 전자를 누가 받아줄 원소가 없으면 줄 수 없어요. 아무리 전자를 잘 잃어버리는 원소라고 해도 전자를 받아주는 원소가 없으면 전자를 줄 수 없고요. 아무리 전자를 잘 뺏어오는 원소라고 해도 플루오린 전자 엄청 잘 뺏어오는 원소인데 그렇다고 해도 전자를 줄 수 있는 녀석이 없으면 걔는 전자를 받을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얘도 전자를 누구도 주지 않아, 누구도 받지 않아. 그런 경우엔 다른 수소 원소랑 전자를 이렇게 공유해요. 너 전자 이거 이수소 거, 이거 이수소 거, 우리 이거 둘이 같이 쓰자. 이러면 너도 헬륨이고 나도 헬륨의 전자 배치를 가질 수 있잖아. 이렇게 전자 자기한테 있는 전자를 같이 공유하는 결합을 공유 결합이라고 해요. 이름 안에 답이 있어요. 과학은 거의 다 이름 안에 다 답이 있어요. 전자쌍을, 이게 한 쌍의 전자쌍이죠. 전자쌍을 공유하는 결합을 공유결합이라고 한다. 이게 공유결합의 정의고요. 공유결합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전자를 점으로 표현하는 식을 좀 알아야 돼요. 이전에도 우리 오비탈 같은 거 할 때 오비탈 방 안에 전자 이렇게 전자 점으로 표시했었죠. 이런 거랑 마찬가지로 전자 어떤 원소가 가지고 있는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표현하는 그런 걸 루이스 전자 점식이라고 해요.
루이스 전자점식이란 전자를 점으로 표현한 식이라는 말이야. 루이스라는 사람이 고안을 했나 보죠. 그래서 루이스 전자점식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엔 주황색으로 해봐야지. 이거 하면 재밌다고 해가지고 좀 잠도 덜 온다는데 그런가? 자, 루이스 전자점식을 우리 찍어볼 텐데 우리 요거 하나만 해보려고. 탄소 같은 경우에 탄소를 전자 배치를 해보면 얘는 1s에 2개, 얘 6번이에요. 2s에 2개, 2p에 2개 이렇게 2개, 2개, 2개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어차피 결합에 참여하는 건 원자가 전자니까 얘는 뭐 고려할 필요 없고 이렇게 2개, 2개 있는데 2s 오비탈에 지금 2개 있고 2p 오비탈에 아마 홀전자 이렇게 해서 홀전자의 개수 몇 개야 하면 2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탄소 원자가 혼자서 있을 때 전자 배치를 할 때는 이렇게 전자가 배치가 돼요. 하지만 탄소 원자든 무슨 원자든 간에 얘네들이 결합을 할 거야. 특히나 공유결합을 할 예정이에요. 공유결합을 하게 된다면 이 맨 바깥쪽에 껍질에 있는 S오비탈과 P오비탈은 더 이상 에너지가 여기가 더 낮고 얘가 더 높고 그러지 않아져요. S오비탈과 P오비탈이 모두 다 에너지가 다 같아져요. 에너지가 같아져 버리면 전자 배치 어떻게 돼야 돼? 에너지가 모두 다 같은 오비탈이라면 전자 배치가 홀전자가 가장 많게 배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유결합에서 이건 비단 탄소에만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루이스 전자점식을 찍거나 공유결합을 할 때 전자를 찍을 때, 전자를 점으로 찍을 때 어떻게 찍냐면 탄소 같은 경우에 원자가 전자가 4개죠. 4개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찍어요. 왜냐하면 S, P, X, P, Y, P, Z가 모두 다 에너지가 같아서 요 4개가 그냥 동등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가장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이것도 가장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는 게 원칙이에요. 예를 들어서 붕소 같은 경우는 원자가 전자가 3개거든요. 3개면 가장 멀리 이렇게 찍어요. S오비탈, P오비탈 어차피 에너지가 같으니까 어쨌든 가장 넓게. 그 다음에 4개 방밖에 없잖아요. 많아봤자 4개 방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전자를 채우려면 이제 쌍을 이루어야겠죠. 탄소 같은 경우에는 원자가 전자 4개인데 그때 이온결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전자 4개를 잃어버리거나 남의 전자 4개를 아예 뺏어와서 음이온이 되거나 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4개는 너무 많잖아. 그래서 탄소는 거의 99.9%? 웬만하지 않은 경우는 뭐 특이한 경우가 아니라면 얘는 공유결합만을 해요.
다른 원소랑 전자를 공유해요. 공유결합도 왜 할까? 네, octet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온결합이건 공유결합이건 금속결합이건 다 화학적으로 안정해지기 위해서, 에너지가 낮아지기 위해서, 그래서 octet을 8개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탄소 같은 경우는 전자가 4개밖에 없으니까 4개를 더 가져와야 되는데 아예 뺏어와서 음이온이 될 수는 없고, 다른 애를 예를 들어서 수소 같은 애가 있으면 수소가, 우리 깨끗하게 하자. 수소가 있어. 수소는 원자가 전자가 하나죠. 그래서 하나 있고, 탄소도 원자가 전자는 4개 있죠. 이렇게 있고, 그러면 수소는 하나 줄 수 있어. 그런데 8개 하려면 수소가 몇 개 필요하냐면 수소가 4개가 있으면 얘가 원자가 전자 하나씩 줄 수 있으니까 같이 공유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얘도 8개, 얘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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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공유결합이에요. 공유결합에서 이렇게 전자쌍을 가로로 표시하거나 세로로 표시하는 건 별로 상관없고요. 그냥 공간에 따라서 여러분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점을 찍다 보니 점 너무 지겹잖아. 점 찍다 보면 너무 지겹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선으로 표시를 해요. 이렇게. 이러면 얘는 구조식이라고 말을 해요. 이거는 루이스 전자점식, 얘는 루이스 구조식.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을 우리 수업 시간에 계속 연습을 할 거예요. 루이스 구조식과 루이스 전자점식을 조금만 더 보면, 예를 들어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질소 같은 경우에 질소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예요? 5개요. 얘들아, 우리 족은 좀 아셔야 돼요. 얘는 15족이고요. 그래서 원자가 전자가 5개예요. 족의 1의 자릿수가 5거든요. 그러면 4개를 이렇게 찍었어. 더 이상은 찍을 데가 없죠? 그래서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질소 같은 경우에는 8개, 지금 5개니까 몇 개만 더 있으면 돼? 그죠? 3개만 더 있으면 돼요. 그래서 수소랑 만약 수소가 있다면 옆에 수소랑 같이 결합을 시킨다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수소 세 녀석 가져와서 결합을 시킬 거고, 얘를 화학식으로 그냥 쓰면 얘가 바로 암모니아죠. 우리 여기서 용어를 하나만 더 쓰면 이렇게 공유하고 있는 전자쌍, 이 공유결합을 우리 공유 전자쌍이라고 하고요. 공유하지 않는 전자쌍, 얘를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합니다. 비공유 전자쌍, 공유 전자쌍 이렇게 공유 전자쌍은 다시 쓰면 공유 결합으로 나타낼 수 있죠.
비공유 전자쌍은 얘는 공유한 선이 공유 결합 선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비공유 전자쌍은 이렇게 위에 점으로 표시를 합니다. 비공유 전자쌍은 필요에 따라서는 생략할 수 있지만 여러분 공부할 때는 딴 데는 몰라도 중심 원자 이렇게 있으면 얘가 중심이잖아요. 얘가 가운데가 중심이죠. 중심 원자의 비공유 전자쌍은 항상 표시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분자의 구조 이런 거 얘기할 때 훨씬 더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비공유 전자쌍도 반드시 표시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얘네들이 다 왜 하냐? 8개가 되기 위해서. 자, 눈치를 채셨겠지만 결합을 하는 애들은 다 어떤 애들이 결합을 하죠? 뭐 플로린 해볼까? 플로린 같은 경우는 원자가 전자가 7개예요. 이렇게 되죠. 결합은 몇 개만 할까? 누가 결합할 수 있죠? 그죠? 비공유 전자쌍은 결합하지 않아요. 결합하지 않아도 뭐 괜찮아요. 여기 얘가 지금 혼자 있는 전자, 얘가 문제예요. 혼자 있는 전자는요, 무지하게 불안정해요. 이걸 라디칼이라고 하는데 되게 불안정. 이렇게 있기를 정말 원하지 않아요. 이런 상태가 되면 반응성이 엄청 커지고 막 폭발해요. 그래서 이 홀전자는 반드시 누군가랑 결합을 하려고 하죠. 예를 들어서 플로린 옆에 또 있어. 그러면 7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찍고 여기 하나 있으면 이 두 개를 공유하는 거죠. 그래서 플로린을 루이스 구조식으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죠. 비공유 전자쌍은 표시하는 거 조금 연습을 하는 차원에서 해봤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이렇게 홀전자가 결합에 참여를 하고요. 이 홀전자가 바로 결합손? 이렇게 잠정적으로 이렇게 얘기해. 결합손이 몇 개야? 결합할 수 있는 결합선이 몇 개야? 결합선이 몇 개야? 결합할 수 있는 결합선이 몇 개야? 이런 거 할 때 홀전자의 개수가 곧 결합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수업 시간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공유결합의 일종인 배위결합에 대해서 한 개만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릴 게 있어가지고 다시 동영상을 좀 찍어요. 배위결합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화학결합인데 이거는 공유결합의 일종이에요. 그러니까 화학결합에는 금속결합, 공유결합, 이온결합 있는데 이 중에서 공유결합 중에 하나가 배위결합인데 얘는 어떤 결합이냐면 특이한 아이예요. 보통 공유결합이라는 건 전자를 하나 내놓고 너도 하나 내놓고 나도 하나 내놓고 너도 하나 내놓고 나도 하나 내놓고 너 하나, 그러니까 수소 하나, 질소 하나, 얘 다섯 개죠 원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다섯 개가 질소 거라면 요 세 개가 이제 이게 산소 거, 아니 수소 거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공유결합이에요. 그런데 이런 암모니아 같은 얘 질소가 좀 되게 관대해요. 착해요. 질소가. 그런 착한 애가 있는데 거기에 붕소 같은 애가 오는 거예요. 붕소 같은 애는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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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합을 하려고 해도 본인한테 있는 전자가 3개밖에 없으니까, 원자가 전자 3개밖에 없으니까 옥텟을 만족할 수 없어요. 태생적으로. 선생님이 이거 붕소는 이렇게 4개 꼭 그려야 돼, 3개 가장 멀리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종 쳤다. 아닌가요? 하는데 그냥 별로 상관없어요. 이 네 귀퉁이가 크게 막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 수 있게 그리면 되긴 하는데 뭐 이렇게 그려도 돼요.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얘는 8개가 죽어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붕소가 야, 나 너 이거 전자쌍 있잖아. 이거 내가 한 개도 없긴 한데 우리 이거 좀 같이 쓰면 안 될까? 삐 막 가서 삐대는 거야. 그러면 착한 질소는 그래? 뭐 그래가지고 자기한테 있는 비공유 전자쌍을 붕소랑 같이 써요. 붕소는 자기는 하나도 내지 않고 질소 이 비공유 전자쌍을 그냥 같이 써요. 그래서 이거가 이렇게 공유해버리는 거야. 이게 공유결합이죠. 공유결합. 공유결합이긴 한데 한쪽이 다른 한쪽에게 일방적으로 전자쌍을 공유해서 생기는 게 공유결합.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또 뭐 질소가 제일 착해서 질소가 제일 많이 해요. 사실은. 얘가 이렇게 있죠. 이러면 하나도 전자를 가지지 않는 수소이온 같은 애 있잖아요. 얘는 또 헬륨이 되고 싶은 거지. 헬륨의 전자 배치를 가지고 싶은 거지. 그래서 질소야, 나 좀 같이 쓰면 안 될까? 넌 두 개 이거 너 착하다는 얘기 다 들었어. 막 그랬더니 질소가 그래. 그래서 자기한테 있는 요 공유 전자쌍을 일방적으로 H한테 주고, 얘는 플러스 이온이었으니까 전체적으로 얘는 전자가 하나 부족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중성에다가 플러스가 합해졌으니까 플러스 전체가 플러스가 되는 이런 식의 일들이 바로 배위결합이에요. 배위결합 얘기 아시겠죠? 아우, 본의 아니게 동영상이 길어졌어요. 미안해요. 공유결합 물질에 관해서 조금만 더 첨가를 하면, 우리 공유결합 물질은 여러분 방금 몇 개를 봤지만 암모니아 하나 볼게요. 이렇게 공유결합을 하고 이렇게 NH3가 있잖아요. 얘가요, 하나의 기본 단위예요. 구성 기본 입자가 이런 분자예요. 분자.
이 분자 단위예요. 얘가 만약에 암모니아가 고체가 됐어. 그러면 이 NH3와 NH3와 또 옆에 있는 NH3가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게 암모니아 고체고요. 얘가 액체가 돼. 그럼 여기가 깨지는 거예요. 이거는 화학결합하고 상관이 없죠. 여기가 공유결합이고 암모니아와 암모니아 사이에는 물리적인 힘이 존재할 뿐이에요. 물리적인 힘은 뭐 별로 이름도 별로 없어요. 이름 있는 것 중에 제일 센 거, 물리적인 힘 중에서 가장 세서 이름까지 가진 애가 딱 하나 있죠. 수소결합. 수소결합은 물리적인 힘이에요. 분자와 분자 사이의 힘. 그래서 수소결합력이 아무리 강하다고 하더라도 공유결합이나 이온결합이나 금속결합과 같은 화학결합력에는 미치지 못하죠. 100분의 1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러한 물리적인 힘으로 여기가 결합이 되어 있는 거고, 가장 기본이 되는 구성 입자 단위는 이런 분자 단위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 물리적인 힘만 끊어내면 녹거나 끓을 수가 있는 거죠. 매우 약한 힘이고요. 화학 결합력에 비해서. 그래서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되게 낮은 게 특징이에요. 단 공유결합 물질은 대부분 다 분자로 존재해요. 대부분. 그런데 좀 예외적으로 우리 다이아몬드 봤지? 다이아몬드. 무한 연결되는 다이아몬드 혹은 흑연 막 이런 애들. 얘는 기본 구성 입자 단위가 어떤 분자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무한 반복되죠. 그래서 화학식이 C였잖아요. 무한 반복이 되니까 이런 애들은 공유결합 물질 중에서 원자 결정이라고 하는데 되게 좀 특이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보통 공유결합 물질이라고 하면 이러한 분자 단위의 물질들을 공유결합 물질이라고 많이 하고, 이걸 구별을 하기 위해 구별을 해야 할 때는 공유결합 물질에는 분자 결정과 원자 결정이 있다. 고체 상태에만 좀 의미가 있잖아요. 얘는 액체 되면 여긴 다 끊어지니까. 그래서 분자 결정과 원자 결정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공유결합 물질 할 때는 분자 얘기를 많이 하죠. 분자를 존재하는 애들이 바로 공유결합 물질이라는, 이온결합 물질이나 금속결합 물질에는 분자가 없어요. 자, 우리 여기까지 하면 다음 시간 활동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수업 시간에 봅시다. 안녕.